안녕하세요. 하고싶은거다하는영상 사십 대 이수연입니다. 제가 오늘은 상황극을 할 건데요. 상극. 자, 오늘은 어떤 물건을 갖고 오면 열 배로 돈을 드리는 그런, 그런 개꿀 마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페라, 자, 바로 가시죠. 아, 저 그 물건 열 배로 가져가고 가져왔어요. 아, 네, 그러면 그 물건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. 잠깐만요, 케이스 바뀔게요. 손님, 지금 여기 이렇게 뭐 이상한 자국이 있어서 그 이게 원래가 한 십만 원이요. 십만 원이거든요. 이게 키즈폰이어서. 그래서 여기 이렇게 돼서 오만 원 빼고 여기 액정이 이렇게 파손돼 있어요. 아, 얘는 필름이 아니라 필름 안에가 깨졌어요. 그래서 지금 이것도 지금 한 삼만 원 빠져서 어, 이만 원에서 열 배니까 이십만 원에 드릴게요. 자, 이제 돈, 돈을, 돈 여기. 뚜룩, 응루밥, 비루마블 돈으로 하겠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, 손님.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오호, 이십만 원. 아, 이런 거는, 이런 것은 없습니다. 물건. 어서오세요. 열배마트입니다. 지금 뭐 하시려고 오셨어요? 아, 저요? 이거 팔러 왔어요. 이거. 아, 네, 이거는 잘 돌아가고, 예, 야광. 아, 그럼 뭐, 열 배에서 만 원입니다. 아이고야.
아이고, 이거 망가졌네. 끼워드릴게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오늘 여기 그 <laughs> 여기 일 일차라서 죄송해요. 노랑 야광봉 또 이렇게 넣어서 죄송해요. 네, 여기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, 천 원짜리 하나 팔았다고 지금 이렇게 만 원을 주시네? 열배마트 최고! 네, 안녕하세요. 열배마켓입니다. 무엇을 하러 오셨나요? 아, 네, 저 이거 팔러 왔어요. 이거 지금 이거 이렇게 이렇게 된 거 팔러 왔습니다. 여기요. 네. 아, 네. 받았습니다. 상태를 봐서는 이렇게 먼지가 좀 있어요. 자세히 안 보이시지만 카메라로. 일단 먼지가 좀 있어서 천 원 빼, 아니, 먼지가 있어요. 그래도 이건 뭐, 네. 만 팔천 원, 열 배에서 십팔만 원 드리겠습니다. 응. 감사합니다. 응? 만 팔천 원짜리 팝잇을 팔았는데 십팔만 원을 얻었네? 십, 십오만, 십, 십칠만, 십팔만. 나이스. 열배마켓 최고. 네, 안녕하세요. 열배마켓입니다. 무엇을 하러 오셨나요? 네, 저 이거 팔러 왔어요. 키보드 팝잇 있습니다. 네, 이거 그, 아, 키보드 팝잇 안에 이게 한 칠천 원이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뭐 먼지 정도는 우리가 뭐 그냥 스킵해 드리는데, 네, 뭐 상태는 괜찮아서 칠만 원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칠만 원. 여기 있습니다. 네, 여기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뭐야, 칠천 원짜리 팝잇을 드렸더니 칠만 원을? 열 배 마켓 최고예요. 네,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열, 아니, 열 배 마켓을 해보았는데요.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자, 아니 구독자를 <laughs> 어, 구독자 육십 명 되면 뭐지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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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소중해. 십일월 삼십일이 제 생일이에요. 제, 제 생일 때 그 구독자 육십, 육십 명이 넘어간다면 그때 육십 명 공약 롯데월드나 뭐 그런 놀이공원 가는, 가서 이렇게 영상 찍는 거 찍겠습니다. 근데 그때 못 가면 뭐 그, 그 전에 뭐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릴게요. 보낼게요. 올릴게요. 네, 그러면 열 배 마켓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그럼, 그러면 그 제가 산성, 산성존, 상, 산성존에서 찾아뵐게요. 안녕.